드디어 오사카 마라톤 하이라이트 뷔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저거 어떻게 다 먹어? 이타다키마스. 감사합니다. 먹을 거 너무 많아. 어떡해? 이거 먹고 어떻게 뛰어?
向こうのハンバーグコーナーでめっちゃ食べて。
안녕하세요, 이지용입니다. 오늘은 오사카 마라톤에 나가는 날입니다. 저는 오늘 저의 러닝팀 아이오 러닝팀과 함께합니다. 둘 다 가네. 왼쪽 왼쪽. 오, 대회 현장입니다. 남자 여자 짐 맡기는 게 따로 있고요. 또 그룹별로도 또 다르게 짐을 보관합니다. 출발지랑 좀 많이 멀어요.
ランナーの方、リストバンドの手錠お願いします。リストバンドの手錠お願いします。
짐은 이렇게 한국과 똑같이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짐을 맡기는 게 출발지랑 도착지가 같다 보니까 이렇게 화물칸에다가 짐을 보관합니다. 그룹별로 나눠져 있고 그룹 안에도 또 순서대로 또 나눠져 있어서 짐 맡기는 게 쉽습니다. 짐 맡기는데 한 3초 걸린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그냥 안전하게만 오세요. 네, 안전하게 오셨으면 좋겠고, 저희 응원팀은 11km, 그리고 27km, 그리고 37km, 그리고 꼬린 지점 있어요. 빨간색 모자 찾으시면 됩니다. 자, 아이어 하면은 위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이어!
9시 20분까지 출발 지점으로 가면 됩니다. 외국인들은 다 H조를 쓴 것 같아요. 출발! 시작입니다.
갈게요.
와, 출발했습니다.
오사카 마라톤은 오사카 성으로 시작해서 오사카 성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줄봐 미쳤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화장실 갔다 왔더니 우리 꼴찌입니다. 뭐 안 했는데 1km 왔어. 頑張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頑張って。 여기가 한 3km 정도 지났는데 여기까지도 자원봉사자들이 이렇게 쓰레기를 직접 받아주고 이렇게 길 안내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많이 본받을 만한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자원봉사자들이. 저 끝에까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 화장실 줄입니다. 난리 났어. 다시 한번 사장님께 감사드리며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렸으면 쌌을 것 같아요. 화이팅! 쓰레기통이 굽이굽이 있어서 종이컵을 바닥에 안 버려도 돼요. 광화문에서 종로 그쪽 거리 같습니다. 여기는 한국은행 같아요. 아, 맞네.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와우. 설중런. 오사카에서 맞이하는 설중런입니다. 눈송이가 휘몰아치고 있어요. 10km 지났고요. 1시간 12분 뛰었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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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글리코상은 못 참지. 지금 뛰다가 배터리가 없어서 보조 배터리 받아서 이것까지 들고 뛰고 있습니다. 여기는 건대에서 성수동 가는 그 다리 같아요. 2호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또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와우, 눈 맞으면서 뛰고 있어.
일단 15km 지났고요. 1시간 48분 지났습니다. 코스프레가 참 많습니다. <laughs> こんにちは. 빵빵. 좋아요. 저분 아까부터 오면서 쓰레기를 하나씩 다 주우면서 보고 있었습니다. 멋진 코스프레였어요. 쓰레기맨. 어감이 좀 별로긴 한데. 청소맨? 청소맨. 도전해볼 만한 아이템이네요. 언젠가. 하나쯤 왔습니다. 이제 간식이 나왔습니다. 그 앞쪽은 지금 다 털렸고. 뭐야. 크로아상. 맛있겠다. 약간 커피향 크로아상 빵입니다. 맛있다. 뭐야. 사탕, 사탕. 네, 사탕도 있습니다. 약간 한약 맛이랑 짠맛도 나고 대추 맛도 나고. 아우, 이게 뭐야. 사탕도 있어, 사탕도 있어. 이걸로 갈아 먹을게요. 이게 맛있다. 이거 포도당 캔디인 것 같습니다. 회수 차량이에요, 회수 차량. 아직까지는 낙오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간발해! 간발해! 20km 지났습니다. 2시간 23분 30초 지났고요. 22.6km인데 여기도 화장실에 줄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 먹을 거 주네요. 뭐야. 크로아상, 크로아상, 크로아상. 앞에는 바나나 있어요. 아이고. 줄이 장난 아니에요. 저건 또 뭐야? 이게 뭐야? 무슨 벚꽃빵이에요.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맛있다. 크림도 들어있어요. 맛있네. 다음엔 또 어떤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에너지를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고 있어. 확실히 날이 추우니까 아직까지도 비닐 우비를 입고 뛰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오사카 너무 추워요. 긴 바지 긴팔 추천드립니다. 반환점. 간식 간식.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좋아하는 과자예요, 이거.
배불러 배불러. 오늘 때 안 먹어도 돼. 25km 지났습니다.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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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이게 뭘까요? 우유인가? 그냥 맛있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배불러. 이제 다시 건대와 성수의 고가 아래로 들어갑니다. 또 음식이 나왔어요. 첫 번째는 바나나. 뭐야? 식혜 식혜. 초코 과자. 물도 너무 많이 마셨어. 거짓말이야. 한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자, 이제 힘내서 가봅시다. 29km를 지났거든요. 저기 언덕이 있는데 저 언덕만 넘어가면 뷔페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근데 반전이 있어요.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뭐야, 엄청 기네. 갔다가 돌아와야 돼요. 와씨, 뭐야, 엄청 길어. 씨. 30km 지났습니다. 3시간 36분. 자, 반환점 들어갑니다. ありがとう、ハワイです. <laughs> 네, 빵! 마이쮸를 받았습니다. 또 먹어야지. 그리고 환한 코스 끝나고 진짜 언덕 위로 올라갑니다. 뷔페 먹기 전에 이 시련을 견뎌내야 됩니다. 언덕에서 걷는 건 만국공통입니다. 다 걷고 있어요. 스마일. 이제 10km 남았습니다. 꼬엔 지점까지 10km. 언덕 다 올라왔어요. 이제 뷔페를 향해서 갑시다. 가자, 가자. 아, 드디어 오사카 마라톤 하이라이트 뷔페. 락교, 락교, 락교 패스. 뭐야? 유부초밥, 유부초밥. 감자튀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ぞ頑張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いただきます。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다 먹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니슈, 미니슈. 먹을 거 너무 많아. 어떡해? 이거 먹고 어떻게 뛰어? 이건 뭐지? 말린 감? 곶감? 곶감인 것 같아요, 이거. 배불러. 지금 입에 다 때려넣고 있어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 갑시다. 이제 뷔페 끝난 것 같아요. 에너지 잘 안 먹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배불러. 진짜 배불러. 타코야키 이런 것도 있다고 했었는데 타코야키는 없었네요. 날이 흐렸는데 이쪽은 또 날이 맑아졌습니다. 35km 돌파했습니다. 응원 행렬이 대단합니다. 양쪽으로 쫙 응원단이 펼쳐져 있습니다. 아, 배불러. 진짜 배불러. 저건 들고 갑니다. 이제 먹을 거 없겠죠? 화이팅 화이팅! 파스 필요 없습니다. 선물! <laughs> 초콜릿 드세요. 39km에 이런 조그만 언덕은 체감 한 3배로 힘듭니다. 마지막 1km는 터널로 장식합니다. 일본은 화이팅을 외칠까요? 터널에서? 안 외치는 것 같습니다. 조용히 가네요. Last 1km, last 1km 갑시다. 자, 이제 오사카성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오사카성이 보여요. 아, 멋있다. 마지막 질주. 질주.
また今回のね、この大阪マラソン、あなたと一緒に走ったスペシャルゲストに、来ていただきました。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さあ、それでは今このフィニッシュ地点にゲスト来てもらいました。
메달이랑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짐 봉투를 준대요. 뭐지? 아, 여기 간식 담으라는 건가?
와사비콩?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간식을 엄청 많이 줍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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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뎅 국물 줍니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이 오사카 대회는 진짜 끝내주네. 모든 게 다 맛있다.
엄청 먹고 싶어.